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What's up? <clears throat> holic입니다. 오늘도 영상을 켰어요. 오늘은 조금 가볍게 리뷰를 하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나이를 먹는 것만큼 사용한 제품이거든요. 이거 딱 봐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네, 잠시만요. 소니 브랜드에서 나온 헤드폰인데 보이세요? DJ700이라는 제품입니다. 지금은 당연히 단종이 돼서 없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당시 이제 힙합 좋아하고 뭐 좀 음악 좋아하는 분들이라고 하면 다들 한 번쯤 들어본 이름이 있는 제품입니다. 거의 10년도 더 됐어요. 15년, 약 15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약 13, 4년 이상 된 것 같은데, 네, 지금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보이세요? 지금 이어패드도 다 낡아서 지금 해졌어요. 네, 여기 밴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원래는 되게 깔끔하게 처리가 돼 있던 제품인데, 하지만 10년 이상이 흐른, 15년, 약 15년이 흐른 지금도 구동이 잘 됩니다. 네. 그 당시 때 이제 이게 10만원 중반 정도, 10만원 초중반 정도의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그 후기 리뷰들은 보면 이게 고음은 조금 몰라도 저음 부분은 확실하다 그래서 클럽이나 이런 데서도 디제잉 분들이 직접 사용하시는 이제 제품이었어요. 그 당시 때는 디자인도 꽤 괜찮았고, 네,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지금도 제가 지금 음악 작업을 할 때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물론 조개들도 이제 다른 헤드폰들이 있는데 음악 작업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어패드가 너무 낡아서 미안하잖아요. 네, 이제 쿠션감도 빠졌고 이제 제 기능을 못하는 부분이라서 좀 더러워 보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이어패드를 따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면 10,000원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네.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소니 이쪽에 통해서 정품으로 할까 했는데 단종이 됐다 보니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시중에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지고 왔어요.
그래서 이 지름, 잠시만요. 요 지름 사이즈에 따라서 그 다양한 종류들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들의 그 이어패드가 있고, 자신이 사용하는 헤드폰에 맞춰서 교체를 하면 되거든요. 아, 자꾸 뭐 떨어지네, 이게 오래돼가지고. 그럼 얼른 별로 어려운 작업은 아니니까 같이 작업을 해보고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DJ700의 이어패드를 한번 교체를 해봅시다. 뭐 원래 있던 기존품에 있던 정품이랑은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. 없는 것보단 100배 낫겠죠. 그래서 뭐 교체 방법은 쉽죠. 이 헤드폰에 있는 이어패드, 낡은 이어패드를 이렇게 벗겨내면 돼요. 이렇게 금방 벗겨냈죠. 뭐 벗겨는 뭐 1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. 네, 벗겼어요. 아유, 벌써 패드 이렇게 낡은 이물질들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거 제가 나중에 싹 치울게요. 요거를 보시면 낡음의 표시가 확실히 되죠. 이거를 씌우면 됩니다. 네, 그냥 뭐 씌우듯이, 노래방 마이크에 그 뭐지? 그거 씌우듯이, 캡 씌우듯이, 마이크 캡 씌우듯이. 아, 좀 노래방 안 간지 오래됐는데 한번 가야 되는데. 오케이, 하나 끝. 네, 빠르죠? 이렇게 하면은 네, before after. 네, 깔끔하게 됐죠? 아, 쿠션감도 살아나니까 기분이 다 좋네, 기분이. 이렇게 하나 더 마무리 얼른 할게요. 그리고 또 이제 잘 되나 한번 테스트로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. 아, 옛날엔 진짜 이거 목에 착 메고 큰 바지랑, 똥싼 바지라고 하죠. 똥싼 바지. 똥싼 바지 입고 큰 가방 백팩 메고 이거 MP3나 이런 거 CDP에 딱 꼽아가지고 길 걸으면 그게 기분이 그때 참 어릴 땐 진짜 좋았거든요. 이게 아직도 함께 있는 제품, 뭐 지금이야 뭐 더 좋은 제품들 뭐 많이 있고 하겠지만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고, 이것도 아우, 이거 찢어질까봐 살살 되겠네. 이것도 충분히 제 기능을 하고 제가 추억이 있는 제품이라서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.
네, 됐어요. 그리고 욕심 같아서 이 패드도 갈아주고 싶은데 사실 패드는 정품이 단종돼서 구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나중에 또 제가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세팅이 됐거든요. 어디 보자. 그러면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
속에 개미가 되어버린 피터팬 그리고 숨어버린 팅커벨.
자, 테스트를 해보려고 노래를 켰어요.
할 순 없겠지. 그래도 잊지 않아.
스피커에서
I'm not an Ant-Man.
헤드폰으로 전환을 시키고 들어볼게요.
찡그리게 만들어 피고는 내 어깨를 눌러 내 등에 매달려.
들리세요? 이게
이건 우리들의 얘기.
잘 들리죠? 네, 그 쿠션이 죽어있던 쿠션이 살아나가지고 방음 효과도 괜찮고, 이거 뭐 이 정도 10,000원도 투자한 게 아니기 때문에 10,000원을 투자하고 이 정도로 다시 좋아진다고 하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헤드폰 사용하시는 분들 뭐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시고 음악 작업 많이 하시면 이런 거 이렇게 해지잖아요. 제가 좀 심하게 해진 거고, 해지면 이렇게 가볍게 투자해서 이 헤드폰 사이즈 뭐 지름이나 이런 거 확인해, 사이즈 디자인 확인해서 이렇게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가슴 속에 개미가 되어버린
오케이. 저는 이제 앞으로도 좀 더 부지런하게 음악 작업도 계속 해야 될 것 같네요. 물론 영상도 꾸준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. 네. 아, 이게 15년 된 제품인데도 아직도 짱짱하네요. 참 잘 샀어. 그때 진짜 어린 때 진짜 큰 맘 먹고 산 건데 지금도. 그때 이게 파우치 됐었는데 지금 파우치가 없어요. 여튼 잘 놔두고. 네. 오늘은 가볍게 그냥 제가 사용하는 헤드폰 이어패드 교체하는 영상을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작업을 했어요. 또 촬영할 것들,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들, 그리고 뭐 사실 제 제품들 뿐만 아니라 제 장비들, 제품들, 그리고 제가 또 뭐 다니고 있는 여행 이런 거 다양한 컨텐츠들 부지런히 올려드릴 테니까요. 같이 함께 공유하시고 뭐 구독해 주셔가지고 같이 뭐 댓글도 달고, 제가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또 신경 써서 체킹을 하고 하니까요. 그렇게 한번 뭐 함께 재밌게 컨텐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holic이었고, DJ700, 소니 DJ700과 시중에서 <laughs> 판매하는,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무료 이어패드 교체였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바이바이.